<clears throat> 55죠 지금? 네, 조정 중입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실제로 이게 되는 거예요. 네? 다 되는 거예요. 이게 대단한 겁니다. 빠지면 한 20원까지 빠지고 2210원에 치고 나가게 되면
네, 반갑습니다. 다롬컴입니다. 2021년도 증시 연초에 여러분들 이제 투자 방향이나 방법 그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좀 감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화면을 열었습니다. 우선 시청하실 때 방송 테두리가 있는 것은 방송 중에 방송이 된 거예요. 만약에 없는 경우는 방송 시간 외에 녹화를 한 겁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많이 참고해 보시고, 오늘 날짜는 12월 31일입니다. 목요일 6시인데 오늘 이제 어제 폐장이 돼서 좀 시간이 남아서 녹화를 올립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 수익 내기가 상당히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아마. 예, 지수는 좋은데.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수를 잠깐 볼게요. 지수가 상당히 높이 갔죠, 그죠? 상상을 초월합니다. 2800을 가다니 코스피가, 예, 상상을 초월해요. 참고로 제가 2014년도에 코스피를 분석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카페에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2014년도에. 2014년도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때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전혀 갈 기미가 안 보였지만 2600선하고 3354를 분석을 해놨었어요. 최근에 이제 지수가 2600을 뚫고 추가 상승 나갈 수 있는 부분은 이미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했지만 일반 외부에서는 알 수가 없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분석을 해서 참고를 해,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께서 잘 참고하시고 투자 방법을 잘 가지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원인을 아셔야 돼요. 원인을 아셔야 되고, 환율 차트를 먼저 열어볼게요. 이것은 환율 차트입니다. 사실 모든 것은 부양책 때문이에요. 미국의 문제죠.
여기 참고로 이제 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 선은 앞에서 분석해 놓은 거예요. 앞에서 분석해 놓은 거예요. 이전에 분석을 해놨던 선인데 제가 그대로 보존을 해놓고 현재 놔놓고 있지만 지금도 작용을 하고 있어요. 비슷하게. 그래서 이 하락의 원인은, 하락의 실체는 뭐냐면은 부양책입니다. 코로나 발병 이후로 미국에서 이제 부양책을 내놓는 부분을 말했었죠. 어느 부분이 채권입니다. 채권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유튜브에 참고를 해놨으니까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고, 채권 시장의 부양책 지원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 안 됐죠. 그러다 보니까 달러가 계속 내려온 거예요. 달러가 내려온 이유는 즉 투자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투자할 곳이 없으니까 이것이 외부로 나간 거예요. 외부로. 예, 외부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라든가 또는 뭐 아시아 다른 시장, 그러니까 달러가 아닌 시장으로 진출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시장에도 뭐예? 외국인들이 대거 진입한 거예요. 그래서 환율이 많이 하락을 돼 있고, 이해하셨죠? 채권 시장에 즉 부양책이 없어서 달러가 밖으로 빠져나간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상승을 한 이유이고, 외국인들은 참고로 파생 쪽에 많이 들어갑니다. 코스피 쪽보다는. 그래서 이 지수는 주도주에 의해서 올라간 거예요. 이게 거품이란 얘기예요. 현재는. 예, 버블이에요, 버블. 지금 코로나가 좀 심각한 상황인데도 지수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해됐죠? 쉽죠? 아까 이제 달러가 시장이 미국 시장에서 외부로 갔기 때문에 그것이 어딘가 간 거예요. 그것이 이제 코스피에 들어와 있고, 그럼 코스피는 어디까지 가느냐는 중요하겠죠. 아까 2016년도에 제가 14년도에 분석한 거는 이런 지수가 나오지만 현재는 이걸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현재 당면에 있는 지수를 봐야겠죠. 잠깐 참고를 한번 해보면은 소리는 안 나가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혼돈이 갈까봐 제가 요점만 찍어서, 그래서 계속 시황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건 21일 날, 20일 날, 일요일 날이에요. 한 열흘 전에 분석을 해놓은 건데 코스피가 3031 좀 적어볼게요. 3030, 3031부터 또 있고, 그 다음에 수치가 또 있을 거예요. 예, 하고 3043, 3044.81. 예. 3044.81이에요. 45 정도 되겠죠. 또는 5. 예. 이런 지수가 검색이 됐어요. 그러면 한번 코스피 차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사실 이게 뭐 무슨 소리야? 코스피가 3000대를 갈 수 있다고? 라고 할 수 있으나 가능성이 있는 얘기예요. 지금 제가 이 글은 안 지울게요. 지금 여러분들 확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3034라고 해봤자 여기밖에 안 됩니다. 여기. 가능성 있겠네라고 생각하시겠죠. 그죠? 예. 단기적으로 여기 저항이 두 개가 있어요. 예. 지금 내가 표시하는 부분에 파랗게 표시할게요. 여기 두 개의 저항이 있어요. 저항이 있는데 기술적에서는 뭐냐면 지수가 정점에 다르면 그 다음부터 하락으로 바뀌어요. 예. 장중에 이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놓는, 예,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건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 내용은 주도주가 하락됐던 거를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방송 중에 주도주가 조정이 있었어요. 주도주가 현대차, 삼성전자, 뭐 포스코 등, 포스코는 네, 삼성전자도 하락돼 있고, 포스코도 뭐 마이너스 8% 가까운 하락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그죠? 현대중공업 참. 예, 보시는 거는 현대중공업입니다. 네, 현대중공업이에요. 큰 조정을 보였죠. 주도주인데. 그래서 이것이 조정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이 조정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먼저 줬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 기술적인 것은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면 조정을 나중에 주는데 조정을 먼저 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보낸 거죠. 즉 계획적이라 이거지. 의도적으로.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지수가 만약에 지금도 그런 시장이에요. 지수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거품이 이제 무서운 거야. 조정을 줄까봐. 그지? 조정을 줄까봐. 즉 이런 장대 음봉이라도 하나 나와버리면 어떡하나. 그죠? 그걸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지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러분들이 단타나 급등주하는 사람들은 더 위험합니다. 예, 위험하고, 뭐 삼성전자는 뭐 8만원까지 간다 소리는 이미 뭐 시중에 돌았기 때문에 8만원 돌파했죠. 근데 이제 주도주가 너무 높기 때문에 조정을 걱정을 해야 돼요. 가장 큰 문제는 부양책이 나오면 주가가 더 오르지를 못하고, 미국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 오히려 아까 처음에 제가 저기 미국의 달러가 갈 곳이 없어서 아시아 시장이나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갔다고 그랬죠. 그죠? 이들이 되돌아간다 이거지. 미국 시장으로. 부양책이 나왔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좋아질 거고 환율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 자본들은 다시 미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거지. 이건 뭐예요? 이탈이에요.
그래서 차트 기법으로 뭐 차트 모양 보고 추격 매수를 했다. 아마 단타 급등주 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대단한 손실이 났을 거예요. 지수는 올라가는데, 예? 대단한 손실이 났을 거예요. 다 가면 물리고, 예, 추격 매수는 다 물렸을 거예요, 아마. 그런 현상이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은 주가를 끌어가서 가는 척하고 매도치고 조정폭에 놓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문제는 이것을 매매를 했을 때 만약에 물려버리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간다 이거지. 예, 물려버리게 되면 이 빠져서 계속 옆으로 간다 이거지. 이렇게 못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 상승에 뛰어드는 거는 매우 위험해요. 차라리 현금이 낫습니다. 차라리 현금이 낫고, 방법은 뭐냐면, 자, 중요해요. 분봉으로 제가 놓을게요. 지수가 이렇게 빠질 때, 이렇게 폭락할 때, 예, 폭락할 때 뛰어들면 됩니다. 폭락할 때 뛰어들어서 당일치기를 하지 마시고 스윙으로 하세요. 스윙으로. 예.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다음 날에 매도치는 전략을 가져야 됩니다. 주의할 것이 하나 있어요. 별 100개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매했다가 매매를 했어요. 매수를 했어요. 진짜. 매수를 했다 이거야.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매수가를 깨려고 하면은 이탈을 해야 돼요. 무조건. 이건 지켜야 됩니다. 이건. 강조합니다. 예. 매수를 했는데 수익이 좀 났단 말이에요. 그럼 계속 가겠지. 차트 모양 일봉 차트 보고 판단하시면 100% 이건 당합니다. 무조건 자기가 판 가격을 깨려고 하면은 무조건 이탈해야 돼요. 단 이거는 뭐 예를 들어 분석 기술이 있다면 정확하지만 여러분들은 분석 기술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위치를 못 잡거든요. 아무 데서나 뛰어들 거예요 아마. 근데 만약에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매수를 했다가 얘가 수익으로 갔다가 다시 하락을 하면은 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이탈을 해야 돼요. 예, 이게 조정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까먹지 마. 투매에서 잡아라. 투매. 그리고 두 번째 스윙으로 가라. 세 번째 매수가 깨면 무조건 이탈해라. 요거 세 가지는 철저하게 지키시면은 아마 투자에 도움이 돼요. 세 가지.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투매를 잡아라. 현금 대고 기다려야죠. 현금으로 기다려야지. 당연히. 종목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예, 현금으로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투매를 잡으라. 그 다음에 스윙으로 가라. 당일 빠지면은 그날 팍 안 가요. 이렇게 빠지면. 예, 이렇게 나중에 하루 이틀 있다 간다고. 투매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스윙으로 가고, 세 번째 매수가 상승을 시도한단 말이에요. 급등되는 거 아니야? 일봉 차트 보면 안 돼요. 고점 보고 아 저기까지 가겠는데 안 됩니다. 무조건 매수가 깨면 이탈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매매 방법을 말씀드렸고, 절대 추격 매수는 안 돼요. 저점에 놓인 종목도 없어요. 지금 종목들이 쫙 가서 이 정도, 예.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온 건 없다고요. 지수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래가 잘 안 됩니다. 지금은. 단타 치시는 분들은 매수를 딱 하고 봤는데 아까는 움직이더니 갑자기 안 움직여. 에이씨, 안 갈라나 보다. 안 됩니다. 다 다른 거 가도 안 움직여요. 시향적 요소를 봐야 된다, 이게. 아셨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설명드린 부분을 짧게 요약을 해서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그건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가 짧게 넣어드리고, 주식은 시황을 봐야 돼요. 지금 시황이 아니에요. 다우지수 상승했네, 급등했네, 그건 끝난 거예요. 예, 새벽에 끝난 겁니다. 멈춘 거예요. 멈춘 차트라. 끝난 거라고. 다우지수는 볼 필요 없어요. 예, 볼 필요 없다고요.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걸 멈춘 차트를 보고 오늘 장 하루 종일 매매를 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반드시 코스피 시황을 봐야 됩니다. 가장 쉬운 게 코스피 시황을 보는 거예요. 더 깊이 들어가면 뭐 국제지수를 분석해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할 수 없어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만 봐도 돼요. 그래서 코스피가 상향으로 갈 때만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투자를 좀 조심스럽게 하셔야 되고, 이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뭐 신용거래를 한다. 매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싼 종목을 찾아서 하면 상관없지만 떠 있는 종목, 상승하다 떠 있는 종목 이런 거는 신용거래하면 위험해요. 아까 좀 전에 영상을 다시 보시면은 이해가 될 거예요. 예. 미국 시장에서 어느 정도 뭐 달러가 상승할 기미가 보이면은 외인들은 바로 나가버리기 때문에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거래가 안 돼요. 예. 거래도 잘 안 되고, 설사 종목이 이렇게 떠도 밀지를 못해. 이렇게 밀고 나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시장이 빠질 때는, 이렇게 할 때는 밀지를 못해. 방금 전에 보신 거는 시장이 올라갔으니까 코스피가 보시면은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종목들이 캔들이 길쭉길쭉한 거지. 뒤에 검색기를 봐도. 그죠? 이럴 때는. 잘 봐요. 예, 검색기가 길쭉길쭉 하잖아. 종목이. 그러니까 이런 등락률도 시황하고 관계가 있는 겁니다. 여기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런 앞발은 짧잖아요. 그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예. 못 나가잖아. 시황이 이러니까. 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시황을 반드시 참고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실 수가 없어요. 제가 알아요. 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뭐 SNS의 시황 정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해서 매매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고, 주식이 복잡합니다. 이제 점차 이제 매매하는 방법도 영상으로 올려지겠지만 이제 매일 뭐 어떤 가급적이면 뭐 매일 제가 방송 중이라 못 올리지만 짬을 내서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 매매 참고하시고, 종목은 제가 간간히 이제 소액 투자를 올려드리겠지만 돈을 소액으로 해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홍보가 아니라 돈을 갖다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방송을 쓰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예, 장중에 변수가 많기 때문에 투자금 불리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 그냥 주식을 사놓아서 신용으로 사놓으면 그냥 가져가면 된다, 이게 아닙니다. 예, 차원이 달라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배우고 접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짧게 제가 내년도 세 가지 방법, 예, 투매를 잡고, 두 번째 스윙으로 하고, 세 번째 매수가를 깨려면 그냥 무조건 빠져나와라. 예, 세 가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